박창근, 김성주 두 남자가 바람처럼 떠나는 야외 공연 음악 프로그램 바람의 남자들 예고편이 공개되었는데요. 숲을 배경으로 등장한 72년생 동갑내기 두 남자가 걸어가는 모습만 봐도 산림욕하는 듯 청량감이 느껴집니다. 야외에서 펼쳐지는 음악 예능인 만큼 아름다운 풍광을 눈으로 즐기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은데요. 거기다 매회 게스트로 찾아오는 뮤지션들과 콜라보로 박창근이 부르는 숨은 명곡도 들을 수 있으니 더욱 기대됩니다. 기타 치는 박창근을 보고 싶어하는 시청자들의 의견을 체감하고 기획하게 되었다는 포크 감성 물씬 풍기는 바람의 남자들. 72년생 두 아저씨는 여행 시작부터 화기애애 환상 호흡을 보여주고 있네요.
만에 이게 이제 소위 힐링이라는.
3, 2, 1, 0!
제로 나왔어. 나왔어.
오! 찰칵! 찰칵!
방송을 이렇게 야 즐겁게 할 수 있나?
노래 한 곡 해줘요.
세계로 가는 기차. 야, 이렇게 쭉.
아, 저기가 탄광인가 봐. 감성이 막 올라오는데. 노래 한 곡 해줘요. <laughs> 아, 저거. 3, 2, 1. 자.
사랑이란 왠지 모른 척해도 관심이 있는 게 사랑이야.
사랑이야.
그대 믿을 수 없어야 다른 마음이 사랑이야. 그대 소중한 것을 모두 다 주는 게 사랑이야. 사랑이야. 이별이란.